막내딸 매기가 영재 어린이집 입학 테스트를 보러 왔는데 면접관이 이름을 묻자 매기는 가만히 있고 엄마가 대신 대답했죠. 면접관은 말도 못하는 애는 마임학교나 보내라며 입학은 무리라 말합니다. 이후 리사는 매기와 소꿉놀이를 해주며 간단한 질문을 했는데 매기는 알파벳 큐브로 얼음이란 단어를 만들어냅니다. 놀란 리사는 무슨 음식을 곁들이면 더 좋을까라고 추가 질문을 했더니 알파벳 R을 추가해 밥을 만들었죠. 이어 왜 캐비어는 안 되고 밥인 건지 물었는데 P를 추가하며 가격이 문제라 대답합니다. 천재임을 확신한 리사는 엄마를 설득해 매기를 데리고 다시 면접관을 찾아가죠. 그는 아직도 말 못하는 매기를 무시하고 있었지만 어쩔 수 없이 몇 가지 질문을 해봅니다. 매기에게 눈이 몇 개인지 묻자 손가락 두 개를 펴보입니다. 이제 돼지 정도의 지능은 된다며 비꼬는 면접관. 너의 가족은 몇 명이냐고 묻는데 손가락 다섯 개를 피죠. 이제 돌고래 정도라는 면접관은 찐 아이큐 테스트를 진행하기 위해 화살표 네 개를 갖고 와서는 화살표 다섯 개를 만들어보라 말합니다. 그리고 시간을 재려는데 매기는 일 초 만에 풀어버렸죠. 면접관은 당장 명문대에서 교육을 받아도 되며 공식 아이큐는 백육십칠이라며 영재 마크를 달아주죠. 그 모습을 보고 있던 아이큐 백오십구 천재 리사는 뭔지 모를 감정에 휩싸이고 마는데.
My I Q is only one fifty-nine.